안녕하세요. 내 아이와의 소중한 시간을 꿈꾸는 어머니들에게 드리는 특별한 선물. 함께 놀아요. 창의사고력수학. 오와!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들로 창의사고력 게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수업 방법은 일주일에 한 번. 요일을 정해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창의사고력 수업을 권합니다. 절대 사십 분을 넘지 마세요. 즐겁고 아쉽게 끝나야 다음 수업을 기다리게 됩니다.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의 아이디어가 퐁퐁퐁 솟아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빌딩을 세워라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쌓기나무 네 개를 갖고 평면에서 만들 수 있는 모양을 알아볼게요. 자, 은경아, 쌓기나무 네 개를 갖고 만들 건데 이렇게 연결되면 안 되고요. 면과 면이 만나도록 딱 일치하도록 우리가 할 거예요. 몇 개를 갖고? 네 개. 그렇죠. 그래서 이렇게 쌓는 방법이 있어요. 그쵸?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면과 면이 딱 만나는 게 조건이에요. 어? 오, 그렇지. 이런 모양도 있어요. 또 입체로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는 건 안 할게요. 우리 일 층에서만 할게요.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음흠. 음? <laughs> 맞아요. 근데 얘를 이렇게 돌리면 같은 모양 되죠. 우리 돌려서 같은 모양 되는 건 이거 하나로 할게요. 그럼 얘를 이렇게 한 칸 밑으로 움직이는 건 어때요? 기역자. 마음에 들어요? 오케이. 자, 또 있을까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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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, 얘랑 같은 모양일까? 다른 모양일까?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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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이렇게 돌린 다음에, 그쵸? 뒤집어 볼까요? 숑숑 이렇게 이렇게 뒤집으면 모양이 어때요? 같아지죠? <laughs> 다른 모양 생각해야겠는데? 또 다른 모양 혹시 생각나는 거 있을까?
봐봐. 선생님이라면 얘를 이렇게 네 개를 한 줄로 쭉 세우는 거지. 그 다음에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요 마지막 친구가 한 칸 옆으로 오는 거야. 괜찮아? 그 다음 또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요 마지막 친구가 여기서 한 칸만 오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오는 거지. 어때? 이런 모양 없지? 가운데 있는 거. 끝에는 있는데 가운데 있는 건 없잖아. 그 다음에 얘가 한 칸 더 가게 되면 얘랑 같은 모양 되잖아. 그러니까 가봤자 소용없고 이번엔 두 번째 친구가 움직이는 거야. 그래서 이 친구가 움직여서 이렇게 되는 거지. 마음에 들어요? 이렇게 한 칸씩만 움직여서 우리 새로운 모양 찾으면 되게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자, 다음 모양을 두 세트씩 각각 만들 건데요. 저희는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걸 붙일게요. 이렇게 가운데다 놓고 얘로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야. 그럼 떨어질 수 있으니까 반대쪽에도 이렇게 놓고 한 번 더 붙여주면 되는 거지. 괜찮겠어요? 어. 자, 만들기 시작해볼까요? 자, 은경아, 이거 쌓기나무 몇 개 들어갔는지 한번 볼까? 네 개 들어갔지? 자, 사, 일은
사,
사. 영경이 앞으로. 그럼 이거 이렇게 되면은 팔, 사, 이, 팔.
팔,
세도 돼. 사, 삼,
십이,
십이. 사, 사,
십육,
십육. 얘도 사야. 사 추가, 십육에다 사 추가. 사, 오.
이십,
아, 사가 다섯 개 있으면 얼마야?
이십,
그럼 우리 그렇게 재자. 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야. 그럼 이것도 몇 개야?
이십,
그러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야.
이십,
그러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야.
이십,
그럼 다 더하면 얼마일까? 이십 더하기 이십 더하기 이십 더하기 이십.
팔십,
그러네. 그래서 사가 이렇게 열 개가 있으면 사십. 얘도 사십. 열 개 있으면 사십 더해서 팔십. 됐죠? 그래서 영경이 두 세트, 선생님 두 세트 가져갈 거예요. 자, 이거 영경이 거 두 개, 이거 선생님 거 두 개. 됐죠? 자, 두 개씩 가져가 볼까요?
됐죠? 예, 좋아요. 자, 이 중에서요, 우리 네 개만 사용해서 빌딩 쌓기 할 겁니다. 자, 짜잔, 짜잔. 몇 개만 사용하라고요?
세 개,
네 개를 사용할 거예요. 선생님부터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 초 보여드릴게요. 일. 보고 쌓기 할까? 보고 쌓아봅시다. 몇 분이 되는지. 자, 이거 쌓는데 몇 분 걸리는지 볼게. 네 개 쌓았어요, 선생님. 시작. 어떤 거 네 개를 사용했을까? 음, 음, 음. 마지막 하나는? 오! <laughs> 잘했어요. 삼십이 초. 자, 이번에 선생님 한번 해볼게. 영경이가 문제를 내는 거야. 몇 개를 사용하는 거야, 영경아? 네 개 사용하는 거야. 선생님 안 보고 있을게요. 다 되면 얘기해 주세요. 다 됐으면 다 됐어요. 그러고 얘기해 줘요.
다 됐어요.
됐어요? 자, 시간 여기서 스타트 눌러주세요. 선생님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. 오케이. 이거 네 개만 쓴 거 맞아? 이거 하나 둘, 마지막 건 얘 같은데, 아, 이거 두 개다.
어때요? 맞아요? 어, 감사합니다. 선생님은 이십사 초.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? 한 판 더. <laughs> 오, 이거 두 개 쓰니까요. 오, 길다. <laughs>